안녕하세요. 오늘 이 드론, 이 드론을 한번 사용법을 알아볼 건데요. 뭐 사면 이렇게 사용 설명서가 나와 있고요. 이건 엑스 파이브예요. 조종기가 나와 있는데요. 이게 이륙, 이게 도는 거. 이거는 또 이게 방향 조절인데 이렇게 돌고, 이건 스위치, 카메라가 있는 경우에는 여기로 카메라. 여기 뒤에 보면 이렇게 돼 있고, 딱 하고 딱 뽑으면 보면 여기 배터리를 넣는 구간이 나오고요. 네, 드론이 여기가 날개가 있고, 이게 날개에 막 뭐라고 써있는데 뭐라 뭐라 써있고, 이게 전원을 켜면 여기 뒤에 있는 전, 여기 불빛이 나와요. 어, 밤에도 볼 수 있게. 그리고 이게 리모컨이 쓰레기 기능이 많더라고요. 이 버튼이 왜 있는지 모르겠어. 난 눌러지지도 않아. 여러분 이거 버튼 보고 이거 눌러지는 건가 하고 막 이런 분 손해입니다. 그리고 여기 정확하게 선명하게 찍어볼, 이렇게 구멍, 여기 뭔가 나오죠. 이렇게 불빛이 나오고, 여기 이렇게 하면 막 신호가 되고요. 이렇게 하면 여기 되고, 막 이렇게 하면 여기 이렇게 뜨는데, 또 이렇게 하면 또 여기 이렇게 뜨죠. 또 반대로 얘를 하면 여기 이렇게 뜨기도 하고요. 네, 그러면 이런 거는 카메라를 찍는 건데요. 제 드론 경우에는 카메라가 없고요. 또 이거는 쓰리디 막 그렇게 변한다고 하는데 쓰리디 안 변해. 예, 뭐 여기까지 이건 이제 끝이 났고요. 이 여기 보이시는 이 드론이 엑스오예요. 근데 이게 날다가 막 이렇게 막 바람을, 예, 세게 불면 얘가, 예, 바람에 날아가서 <laughs> 많이 날아가는 건 아니고 막 날, 이렇게 날고 있는데 갑자기 어, 이렇게 날, 이렇게 갑자기 좀 나는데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. 조심해야 돼요, 이거. 뭐 엑스 파이브를 확대해 보면 여기 사, 이 점 사 지라고 써 있고요. 제 건 구형입니다. 날개를 확대해 보면 이렇게 돼 있고요. 네, 그리고 또 밑에를, 네, 밑에 보면 이렇게, 이렇게 막 이게 착륙할 때 쓰는 거고요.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에 불이 들어옵니다. 또 여기 이게, 이게 모터입니다. 이게 이게 모터고요. 네, 이게, 이게 이렇게 할 수 있고, 이것도 모터고 얘도 모터고 얘가 모터인데, 방향키를 하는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가거나 옆으로 가거나 하면 이 모터의 세기가 더 세지게서 앞으로 빨리 갈 수 있고요. 또 이 조정키에 이게 위로 날아가, 아 맞아, 이 조정키를 키면요, 원래는 이렇게 무슨 이렇게 한, 한 번 이렇게 하고, 봐봐요. 이렇게 한 다음에, 아니, 아니 원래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조금 높게 해가지고 조금 날다가 또 이렇게 하고, 세게 좀 숙달이 되시면요, 이렇게 조금 올려가지고 이렇게 날다가 착륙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잘 못하고요. 그리고 어, 뒤에 보시면 여기 건전지를 넣는 데가 있는데, 드론은 건전지를 넣는 게 전기 충전 방식이고 얘는 배터리 충전 방식이에요. 얘는 지금 네 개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 얘는 지금 충전 중인 상태입니다. 네, 여기 보시죠. 아직 얘는 지금 배터리를 안 넣었고요. 배터리의 모양은 어, 크기에 따라 막 엑스오나 엑스팔하고 크기가 다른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오 분 비행 가능하고요. 요즘 나온 신제품은 막 십 분 넘게 비행이 가능하면서 엑스팔은 요즘, 요즘 거는요 되게 좋아졌더라고요. 어, 내가 봤, 이 카메, 이게 스위치 버튼이고요. 여기 카메라에 원래 여기 카메라가 있는데, 네, 지금 카메라가 없고요. 뭐 이거 신경 쓰지 말고, 이 프로펠러와 모터하고 연결돼 있으니까 이게 맞으면 아플 것 같아요, 좀. 음. 지금 프로펠러의 모양이 좀 특이하고요. 네, 생긴 게 헬리콥터 같지 않고 막 귀엽게 생겼고요. 뭐 엑스오는 크기가 얼마나 냐면 대충 이게 몇 센티미터냐면 이 정도가 돼 있는데요. 이렇게 여기 보이신다고 치고 선명하게 보이시고, 네, 이제 이 드론은 오 분, 이 드론 경우에는 오 분 동안 날고, 오래 못 날지만 되게 만족합니다. 뭐 모터가 이게, 근데 이게 하늘에서 날다가 갑자기 배터리가 떨-, 떨어지면 그냥 추락하기 때문에 비행 시간을 알고 쓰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네, 여기 보시면 엑스오라고 써있네요, 제 건. 근데 내 건 카메라가 없어요. <laughs> 네, 여기까지 퓨tv노였습니다.